책을 스스로 알아서 재미있게 책을 읽고 탐구해 나가는 것을 부모들이 정말 소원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부모는 굉장히 단순하게 이렇게 말을 해요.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그럼 해라. 음. 근데 생각해 보세요. 그런 습관 하나를 가지면 아이는 평생도록 정말 달라지는 삶을 살아요. 그 다음에 부모님도 지금으로부터 교육비도 안 들어요. 그렇게 살면 아이가. 한 인간의 평생이 달라지고 인류를 바꿀 수 있는 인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어마어마한 대사업이죠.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이 사업 하나를 할 때 그 사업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연구해요? 그렇죠? 자료를 수집하고 기획하고 자본을 모으고, 그죠? 상품을 개발하고 판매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쓰죠. 혹시 내 아이가 정말 스스로 책을 읽고 탐구하는 아이가 되기를 위해서 얼마나 시간을 쏟아봤어요? 부모님 입장에서 본다면. 사업 하나를 위해서 몇 년 동안을 하는 그 수고를 자녀에게 쓴다면 어떤 자녀가 안 바뀌겠냐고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 이 말이에요. 한 사람이 바뀐다는 것은 그 사람이 잘 되면 인류를 바꿀 수 있는 인재가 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자녀의 이런 행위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행위를 갖게 하기 위해서 엄청난 준비와 자금과 노력을 해서 지원을 해야 그런 태도나 그런 노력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그런 상황, 모든 자원들 조건을 만들어서 상황을 만들어줘야 돼요.
상황을 만들어주자.
그런 자세를 가져야 부모가 제대로 팩트를 인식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너 책 좀 읽고 좀 스스로 공부 좀 해라, 이 말 한마디로 <laughs> 될 것 같이 생각하고 안 되니까 뭐라고 그래요? 어, 왜 쟤는 못하지? 라고 하는 것은 자녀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부모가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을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른다는 거죠. 예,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 자신에 관한 것도 마찬가지고 지금 내가 처한 문제를 처리하는 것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그런 면에서 볼 때 문제 인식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관점에서 본다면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투자해야 될 어, 자원이 뭔지를 잘 모르고 있다는 것과 같은 거죠.
내가 투자해야 될 자원이 시간, 노력, 자금, 기술 등의 노력이 어, 백만 단위라고 한다면 나는 지금 일만 단위만 가지고 할 수 있을 거라고 믿는 게 바로 야, 그렇게 해봐 라는 말 한마디. 어, 왜 내가 못했지? 어, 그 일 내가 왜 못했지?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너무 간단하게 생각했던 거지. 사실은 백만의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나는 일만만 투입해놓고 아, 이거 내가 왜 못했지? 아, 내가 실수했나? 이 정도의 얘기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럼 내가 사실을 제대로 못 봤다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사실을 못 보면 어떤 일이 반복되는 줄 아세요? 일만을 쏟고 안 돼. 어, 왜 그러지? 하고 일만을 더 쏟아. 음. 또 그래도 안 돼. 아니, 좀 더 해볼까? 또 일만을 더 쏟아. 계속 안 돼. 백만을 쏟을 때까지 안 될 거 아니에요. 이 사실인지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사실인지가 된다면 어떨까요? 처음부터 백만이 없으니까 안 하든지, 에너지가 없으니까. 아니면 백만을 준비해서 하든지. 팩트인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음. 그래서 이 진짜 제대로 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